모두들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기억하고 싶은 맛, 추억을 선물하는 주방 밥토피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새로운 콘텐츠로 맞이하게 될 밥솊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는 여러분들에게 추억을 선물해주고 싶은 사람이기 때문이죠. 아니, 뭐라는 거야? <laughs> 제 특기, 제가 가장 잘하는 걸 가지고 앞으로 여러분들과 이제 소통할 건데 조금 부족할 수도 있어요. 말도 잘 못해요. 그래서 그럴 수 있는데 너그럽게 봐주시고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추억을 선물하는 주방으로 찾아뵈려고 합니다. 제가 요번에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가 최근에 일식집에서 일을 했었어요. 한 7개월 동안 일을 했었는데 지금부터 이야기를 좀 볼 건데요. 아니요. 제가 요리를 7년 정도 했는데 생선 잡기가 진짜 너무너무 힘들더라고요. 일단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정말 한없이 낮은 사람이었습니다.
아, 진짜 시간이 없어.
와, 그때 너무 쪽팔렸어요. 진짜. 와, 진짜 요리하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쪽팔릴 수가 없었어요. 자괴감이 어우, 어우, 여튼. 그리고 전 알았죠. 사람은 못할 게 없다. 그리고 노력해라. 간절히 원하면 할 수 있고 얻을 수 있을 겁니다. 그때는 제가 좀 쩔어 있었어요. 그때 엄청 일도 일이지만 좀 힘들었어요. 생선도 광어도 하루에 막 몇 마리씩 잡고.
여기는 대구 수성못입니다. 대구 수성못입니다. 주방은 포함하겠습니다. 지금 전 좋았던 게 생물을 다루기가 진짜 쉽지가 않아요. 어디 가도 생물을 다루려면 한 몇 년 정도는 일해야지 그런 기술을 얻을 수 있었는데, 그런 기술을 좀 단번에 얻게 한 형께 너무 감사드리고, 지금은 웬만한 생선은 다 잡을 줄 알아요. 잡을 줄은 알아요. 정갈하고 깔끔하게 잡지는 못하는데 그래도 물고기를 다룰 수는 있습니다. 맞다. 저의 간략한 소개를 하자면, 저는 일단 160일 동안 중국, 몽골, 네팔, 인도 이렇게 해서 세계여행을 떠났고요. 뭐 세계여행이라고 하기도 좀 무색하지만 제가 가장 잘하는 그리고 또 가장 좋아하는 요리를 가지고 저는 미식 여행을 떠났습니다. 물론 뭐 실패했다, 성공했다 이렇게 구분 지을 수는 없지만 제 기준에 있어서 저 나름대로 성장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항상 미루다 미루다 했었는데 앞으로는 진짜 노력을 해보려고요. 왜 닉네임을 밥셰프로 지었나? 저는 밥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셰프 두 개 섞어서 셰프밥, 밥샵이라고 지었습니다. 밥셰프. 수염도 밥샵 같잖아요. 원래 저는 <laughs> 장꾸남이었어요. 장사를 꿈꾸는 남자. 장사를 꿈꾸는 남자였는데 이제 꿈만 꾸면 좀 그렇잖아요. 진짜 이루는 모습들, 진짜 장사든 간에 그런 부분들을 많이 공유를 하려고 해요. 저도 많이 배워야 되는 게 맞는 입장인데, 제가 그리고 가지고 있는 소스들도 많으니까 제가 약간 똘끼가 있어요. 그런 부분도 <laughs> 좀 재밌게 보시면, 아무튼 밥셰프로 찾아갈 텐데, 아무튼 지금은 새벽 3시를 <laughs> 넘어가고 있는데 아우 진짜 생각보다 힘드네요. 그래도 열심히 해보려면 새벽이라서 지금 뭐 누가 쳐다보는 것 같기도 한데, 그리고 애초에 저는 이 컨텐츠의 목적이 요리를 워낙 좋아해서 요리하는 방법이나 팁 같은 것도 많이 알려주고 싶고, 예를 들어서 옥탑방에서 광어 잡기 뭐 요런, 그리고 제가 거의 한 3년 전? 4년 전? 요리 블로거였어요. 요리 블로거는 좀 그렇고 그걸 좀 운영한 경험이 있다 보니까 그런 거 자취요리 같은 건 되게 빠싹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팁 같은 것도 좀 많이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요즘에 꽂혀있는 건 되게 노포, 서울 지역에 있는 노포를 탐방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저랑 가장 친한 친구 믿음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랑 노포를 가는 영상도 찍어서 계속 게재할 거고, 뭐 말로 해서 뭔 소용 있겠어요. 보여줘야지. 그렇습니다. 아무튼 밥, 셰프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뭐 안 눌러도 되고요. <laughs> 아무튼 다음에 봐요.